눈물의 기도는 절망적이거나 힘든 순간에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요청하는 마음의 표현이며 진실한 기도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간 기쁨의 열매를 기다리며 눈물로 함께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한나의 눈물을 보시고 응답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리스들의 눈물을 보시고 사랑하는 아들을 구원해 주옵소서. 사무엘상 1장 10절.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다윗의 눈물을 보시고 고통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리스들의 눈물을 보시고 극심한 고통에 있는 사랑하는 아들을 구원해 주옵소서. 시편 6편 6절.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눈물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리스들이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시고 응답하시사 사랑하는 아들을 구원해 주옵소서. 시편 39편 12절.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히스기야 왕의 눈물을 보시고 살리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리스들의 눈물을 보시고 사랑하는 아들을 고치시고 살려 주옵소서. 이사야 38장 5절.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욥의 눈물을 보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 세상의 조롱으로부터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아리스들을 보시고 사랑하는 아들에게 구원의 복을 주옵소서. 욥기 16장 20절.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눈물을 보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리스들의 눈물을 보시고 친구들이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어 실망하는 사랑하는 아들을 친히 위로해 주옵소서.
애가 1장 2절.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시편 126편 5절 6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